중요 정보입니다. 네이버가 소상공인 대상 50만원 첫 광고비 지원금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온라인 홍보나 온라인 마케팅을 해야 하는 분들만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우리 매장이 네이버 지도 등록이 안 되어 있다, 이런 분들은요 그냥 보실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내 매장이 네이버 지도에 나온다면 한 번쯤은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어떤 지원금일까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내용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이버가요, 이제 네이버의 광고, 그러니까 온라인 광고를 하시는 분들에게 50만원, 여기 나오죠? 최대 50만원 지원 금액을 드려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아마 이제 그런 질문을 주십니다. 뭐 무슨 네이버가 50만원 지원을 준다던데 이게 언론에 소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뭔가요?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보 보시고 나에게 해당한다, 아니면은 나에게 해당하지 않는다, 그거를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어차피 나에게 해당이 안 되면 네이버에서 50만원 지원금 나온다라는 정보는 아, 나랑 상관없구나, 이렇게 보시는 거고, 내용 보시고 이거 나랑 상관이 있네? 그럼 나도 신청해 볼까? 이렇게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앞에 보면은요, 이거 네이버 사이트입니다. 최대 50만원으로 지원금액 확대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핵심은 그겁니다. 여러분께서 네이버를 통해서 광고를 한다 그러면 50만원의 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이번에 그 지원금의 취지인데, 그럼 그러실 겁니다. 저는요 네이버에서 광고를 전혀 안 합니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요 그 네이버에서 이렇게 여의도 맛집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지도가 나오죠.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소비자들도 이렇게 많이 찾죠. 그죠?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제가 여의도 맛집이라고 검색하고 밑에 내놨더니 이렇게 뭐 소상공인 분들의, 자영업자 분들의 이렇게 광고가 나옵니다. 그죠? 자, 근데 이게요, 많은 분들이 광고인지를 모르세요. 이거 광고거든요. 여기 보시면 써있죠. 광고, 광고, 광고. 앞에 세 개는 무조건 광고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아, 내가 이 광고비를 쓸 때 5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구나. 그 내용이에요. 아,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광고하고 있구나. 그럼 나도 광고할 수 있겠다. 근데 나는 비용 때문에 못했어. 근데 이번에 네이버가 50만 원을 지원한다. 그 내용인 겁니다. 명확하죠? 그래서 이 뭐 지도 광고만 있느냐, 그렇진 않고요. 지금 네이버가 이번에 지원한다는 게 좀 보시면은 여기 4개입니다. 파워링크 광고, 쇼핑 검색 광고, 파워 컨텐츠 광고. 뭐 파워링크 광고는 뭐 여의도 맛집 치면 밑에 쭉 나오나요?
나오진 않네요. 예, 요거는 이제 메인의 통합 광고에는 나오진 않는데, 예, 통합 광고에 나오지 않네요. 여러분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쭉 10개의 광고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는 파워링크 광고고, 파워 컨텐츠 광고는 해볼 만하죠. 파워 컨텐츠 광고는 블로그 광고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치면은요, 요거는 나올 것 같아요. 나의 블로그를 상단, 여기 나오네요. 여의도 맛집 관련 브랜드 콘텐츠라고 해서 나의 블로그를 이렇게 광고라는 상품을 해서 앞으로 띄워버립니다. 파워블로그한테 돈 주고 맡기는 게 아니라 내 블로그를 상단에 띄워버릴 수 있어요. 이게 컨텐츠 광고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지원해 주겠다. 50만원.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온라인 광고를 하신 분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거고, 나는 시니어라서 전혀 이런 거 모릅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내용인 거죠. 근데 하도 많은 분들이 지금 네이버가 이걸 공격적으로 막 언론에 소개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아니 여정님, 50만원 광고비 나온다는데 <laughs> 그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걸 알아야지만 여러분 그걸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대상자가 누구냐? 그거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앞에 보시면요, 이렇게 지원 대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중요해요. 첫 광고비가 발생한 광고주의 사업자 등록번호 기준 1회 돼 있는데, 한마디로 여러분께서 파워링크 아까 얘기했던 뭐 플레이스 광고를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 가입은 오래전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이제 광고비가 첫 발생하신 분들, 사업자 등록번호로 이런 분들 한 번 지원해 줍니다. 요게 이제는 조건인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는 최초 광고비가 발생한 날짜 기준으로 30일 동안 사용한 광고비를 최대 50만원까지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준을 좀 알고 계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마 그러실 거예요. 시니어 분들은 나 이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하고는 싶은데, 나도 저렇게 지도에 뭔가 광고를 하고 싶은데 어차피 네이버가 주니까 어차피 나는 하고 싶은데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1대1로 그냥 전화 상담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행사들이 되게 많아요. 광고 대행사. 그러니까 광고 대행사를 통하라는 게 아니야. 그러면 안 돼요. 안 줘요. 이거 직접 해야지만 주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네이버 쪽에 직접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광고 전문가가 무료로 1대1 전화 컨설팅 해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사이트 좀 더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요 사이트 알려드릴 테니까 네이버 쪽으로 직접 가셔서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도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주의사항도 있어야 되겠죠. 이게 그럼 다 좋냐? 그렇지 않아요. 어떤 거냐면 여러분이 금액을 써야지만 1대1 매칭입니다. 여러분이 최대 50만 원 썼어요. 그럼 50만 원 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20만 원 썼어요. 그럼 20만 원을 돌려주는 거예요. 물론 0원이죠. 결국에는 내가 쓴 만큼 돌려주니까 내가 쓴 거는 결정적으로 보면 0원이긴 한데 초반에 일단은 내가 광고를 집행해야지만 그 이후에 50만 원 한도로 해서 돌려준다는 겁니다. 그게 취지거든요. 물론 결론적으로 보면 0원이에요. 어차피 50만 원 내에서는 다 돌려주니까. 이해되시죠? 하지만 초반에는 내가 이제는 광고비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는 좀 아셔야 되는 내용이고, 그래서 요거 뭐 온라인 광고를 해야 되겠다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지원금이고, 나는 어차피 온라인 광고 안 해요 그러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부랑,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정부가 이제는 이런 온라인 쪽에다가 니네 뭐 소상공인한테 뭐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 민간 기업들이 아, 우리는 이렇게 지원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그때 얘기한 거예요. 아, 우리는 그러면 원래 이게 지원금이 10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그러면 최대 50만 원 올려서 지원하겠다. 아, 그래서 나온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언론에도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아야 걸러내죠. 알아야 할지 말지를 판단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고, 온라인 광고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제도다. 하지만 나는 온라인 광고 전혀 안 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아무 의미 없는 <laughs> 그런 지원금이죠. 그래서 요거 명확하게 알아두십시오. 그럼 요거 찾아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네이버 오셔갖고요. 여러분 모바일도 됩니다. 이렇게 네이버 광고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세요. 이상한 데 가지 마십시오. 대행사 뭐 너무 많아요. 그런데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네이버 광고라는 건 쳐보시고 그럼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네이버 광고 시작하기. 요거를 클릭하시면 제가 봤던 사이트가 그대로 나와요. 여기 보시면 나오죠. 신규 회원 광고비 최대 50만원 지원. 이게 엄청나게 떠들썩하게 네이버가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 사이트에도 많이 나와 있고요. 또 정부랑 같이 또 소개가 됐던 내용이라서, 그래서 네이버 광고주 센터에 오셔서 이제 진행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는 내가 어렵잖아요, 우리 시니어분들은. 그러면 밑으로 내려오시면 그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요 내용 좀 가볼게요. 쭉 내려보시면 여기 직접 운행 혜택 확인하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죠? 이거 직접 운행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대행사 통해서 하시면 안 됩니다. 직접 운영하시는 거예요. 그럼 전문가 1대1 무료. 이거 바뀌었네요.
여기 나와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요쪽을 클릭하시면 50만원 혜택 확인하기 눌러보시면 바로 금방 여러분이 봤던 사이트가 나옵니다. 나오죠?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서 컨설팅을 받아보세요. 무료니까 1대1 전화 컨설팅 네이버에. 그래서 요거 보시고 뭐 진행해 보시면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좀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온라인 광고 하신 분들한테는, 내가 해야 되겠다 하신 분들한테는 어차피 50만원 받고 어차피 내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나는 50만원 쓰면 네이버가 50만원 돌려주니까 내 돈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뭐 좋은 거죠 사실. 그래서 요거 여러분 잘 체크해 보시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으셔서 인사하고 마무리 짓게요. 일단 요즘 모든 지금 관심들이 다 주식, 그 다음에 AI <laughs> 이런 거였죠. 좀 얼마 전까지만 해도 A100. 근데 지금 제가 걱정스러운 게 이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에 대한 또 지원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젠 저도 좀 황당하지만 당황스럽지만은 소상공인 정책자금이 이제 3분기부터 완전 끊겼죠, 지금. 예, 안 나오잖아요. 지금, 4분기부터 끊겼나요? 제가 기억으로는 9월달부터 추석 때부터, 추석 전도 안 나왔죠. 추석 전부터 안 나왔거든요. 그럼 9월부터 안 나오는 거니까 이제 거의 한 3분기 마지막부터 4분기 아예 그냥 지금 정책 자금이 전혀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더드림 패키지 굉장히 논란이 많죠, 지금. 더드림 패키지도 완전히 우롱하는, 소상공인을 우롱하는 내용이고 지금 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제가 좀 자제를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다시 이거를 공론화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는 것 같아서 좀 저도 조금 지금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고요. 자꾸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제는 조금 더 공론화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드림 패키지 굉장히 지금 저도 보면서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을 아끼고 있어서 지금 그것도 한번 제가 얘기할 거고요. 방송에서 한번 또 제가 얘기할 거예요. 이 유튜브가 아니라 지상파 방송에서 한번 거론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 정책자금도 좀 당황스러워요. 솔직히 저는 어떻게 추석 전에도 안 나오고 <laughs> 4분기 거도 전혀 다 마감시켜버려서 신규 자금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서 소비 복권 돌리고 있고, 그래서 아, 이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저는 좀 많이 듭니다. 이게 맞는 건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저는 누구의 편이 아니라 진짜 소상공인 자영업자 입장에서 봐야 되거든요, 뭐든지. 왜냐하면 이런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정치색이 있으신 분들은 또 정치색에 따라서 좋게 얘기도 하고 나쁘게 얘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저는 뭐 그런 게 전혀 없는 거 아시잖아요. 예, 그냥 소상공인 자영업자 <laughs> 입장에서 그냥 한 명쯤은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진짜 여러분 편에서 얘기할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저도 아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자꾸 연말까지 간다 그러면 진짜 고사예요, 고사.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고사 직전까지 갑니다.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정 가족님 남으셨을 때 잠깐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지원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고요. 오늘 한 주간도 여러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이 안 좋더라도, 뭐 그리 좋지 않더라도 우리에게는 분명히 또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거, 우리는 잘 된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